직위원이 구속 취소를 만지작거리는데 자꾸 위에다 물어본다. 그런데 조희대가 움직인다는 얘기를 그때 했습니다. 그래서 윤의 구속 취소가 있었고 그 이후에 전원합의체 너무 빠르게 이어달리기 하지 않습니까? 고법 대법은 잘 안 잡혀요. 몇 개월도 빠른데 며칠 만에 끝낸 것 자체가 이게 문제가 있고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.
전무후무해, 전무후무해.
자, 그래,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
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.
전무후무해요.
예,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들여다봐야 된다. 그래서 수사기관에 야, 이걸 수사하면 우리 사법 체계를 바로 세울 만한 매우 중요한 수사야. 그런데 안 합니다.
어떻게 해? 그거는 뭐 네가 말한다고 하냐?
아, 근데 계속 하잖아요. 근데 내란 특검으로 넘어갔잖아요.
<laughs>
공수처에 갔다가.
내란특검 정도 돼야지 할까 말까 하지.
내란, 내란
대법원장인데.
이제 합니다.
이제 합니까?
이제 해야죠.
내란 특검 안 한다.
지금까지는 안 한다고 그랬어요.
특검 안 한다 그랬는데.
내란 특검이 어제도 얘기했습니다.
지금까지는 안 한다고.
우리 하기 어려워요.
어제까지 안 한다고 그랬어요. 음,
이렇게
그렇지.
그렇죠.
이야기했는데 중요한 건 뒤에 남긴 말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이 특검법을 개정했습니다. 더 안전하고 더 확대된 특검이죠. 지금 우리 여력이 없어요. 그래서 새로 오는 검사들이 있으면 그 검사들이 이걸 수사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충원되면 충원되면.
그렇죠. 그래서 제가 충원을 수십 명을 넣어놨잖아요.
충원되면
김건희 특검법 같은 경우에는 검사만 삼십 명을 충원해놨어요. 그 수사관은 더 그냥 채우면 돼요. 파견 공무원 검사 한 명당 두 배.
바로
그래서 육십 명을 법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들이 가면 그걸 수사할 수 있고 그다음에 관련 범죄 범위를 더 넓혀놨습니다. 그럼 이 법에 의해서 가능합니다.
내란 특검에서요.
내란 특검에서 가능하게.
어,